여러분 반갑습니다. 배구 인지도 축구보다 더 높아질 때까지 배구는 뚝딱 뚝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전 드래프트 소개 영상에서 소개를 못한 선수에 대해 소개를 하는 영상과 각 팀 베스트 7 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뚝딱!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소개 못한 선수가 있었죠. 3명의 선수였는데요. 첫 번째 선수는 야스민 베달트 선수입니다. 미국 출신의 키는 196cm이고 전에는 그리스 리그에 뛰었었죠. 이제는 현대건설 배구단으로 입단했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뚝딱. 자, 지금 10번 선수이거든요. 지금 방금 때린 선수이고 흰색 옷 10번 선수입니다. 지금 라이트 백어택 준비하고 있는 선수죠. 지금 때린 선수입니다. 어우, 잘 때렸죠. 일단 확실히 신장이 있다 보니까 이런 약간 민첩함은 좀 떨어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 공격 자체가 어우, 시원시원하게 잘 때리는 스타일이네요. 나이스 커버. 자, 일단 연타로 넘겼고 다시 커버 됐고요. 자, 다시 블로킹. 다시 한번 더 찬스죠. 자, 페인트. 일단은 몸이 생각보다 또 빠릅니다. 좀 몸이 조금 느릴 줄 알았는데 어택 커버도 좋고요. 자, 때려야죠. 일단은 폼이나 이런 거는 정석적으로 좀 때립니다. 확실히 일단은 이 볼빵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일단 공격 됐고, 자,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커버 됐고요. 자, 2단이죠. 자, 라이트 백어택. 와, 확실히 거포형 스타일이죠. 오, 지금 잘 때렸어요. 미팅도 제대로 맞고 확실히 힘이 좋네요. 자, 오케이, 이거 다시 라이트. 자, 페인트죠. 와, 근데 이게 지금 타이밍상으로는 조금 반박자 느렸긴 했지만 이렇게 따라간다는 것 자체가 이 선수는 좀 가능성, 확실히 수비에 대해서도 어택 커버 같은 것도 잘 참여해줄 것 같고요. 와, 근데 블로킹 맞고서 저 정도 뜨는 거면 볼빵이 좋은 거거든요, 상당히. 확실히 근데 영상으로 봐도 키가 큰 게 딱 봐도 느껴지죠. 지금 왼쪽에 이 10번 선수인데 확실히 커 보입니다. 두 번째 선수는 레베카 선수입니다. IBK 기업은행의 서남원 감독이 뽑은 선수이죠. 이탈리아 세리에 2부 리그를 뛰었던 선수이고 벌써부터 예쁜 외모에 인기가 어마어마한 선수입니다. 제가 이탈리아 세리에 영상을 직접 편집해서 하이라이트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마지막 레베카 선수입니다. 8번 선수이죠. 지금 서브 넣는 선수입니다. 자, 지금은 평범한 조금 floater 서브인데 조금 더 빠른 floater 서브인 것 같고요. 어우, 지금은 floater인데 어우, 제대로 들어갔어요. 자, 서브 에이스까지. 서브가 확실히 살아서 오는 서브입니다. 자, 일단 공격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8번 선수, 지금 뛰는 선수이거든요. 잘 때렸어요. 양호합니다.
지금도 일부러 앞에 보다가 손목을 틀었죠. 빈 공간을 잘 받고 다시 한 번 더 보면, 자, 어깨 있다가 순간적으로 틀죠. 손목을 탁 트는 모습. 자, 지금 라이트 백 어택. 자, 블로킹 맞았기 때문에 유효 블락 됐고요. 다시 한 번 더. 자, 블로킹 저거 어택 커버 좋습니다. 자, 지금 넘겨야죠, 일단은. 자, 일단 연타 처리했고, 다시 한 번 더 레베카. 와, 지금은 1번짜리 끄트머리 보면서 길게 길게 보고 잘 감아서 때렸죠. 지금은 찍었고, 일단 공격이나 이런 거 보면 그냥 양호한 편인 것 같아요. 준수합니다. 근데 솔직히 라자레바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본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자, 수비 됐죠. 이번엔 레베카 선수가 아니고, 자, 이번에 레베카 선수네요. 자, 지금 길게 보고 잘 때렸어요. 일단 몸이 조금 가볍죠. 확실히 뛸 때 뭔가 느리게 뛰는 것 같은데 점프는 꽤 높게 뜁니다. 또 저 8번 선수였고, 이거 보면 되겠네요. 예. 지금 점프 보셨죠? 그 다음에 뭐죠 이거? 와, 이거 뚝배기를 맞으면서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 상당히 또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 선수는 모마 바소코 선수입니다. 카메룬 국가대표이고 프랑스 리그에 뛰었던 선수입니다. 키는 드래프트 선수 중 키가 제일 작고 이번 GS칼텍스의 차상현 감독이 픽한 선수입니다. 자, 모마 바소코 선수입니다. 카메룬 선수이고 이제 카메룬 국가대표이죠. 몇 번 선수냐면 여러분들 6번 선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6번 선수. 지금 때린 선수, 예, 지금 이 선수 6번 선수죠. 자, 수비 됐고요. 지금 때리는 선수입니다. 6번 지금 라이트에 있죠. 키가 확실히 작아 보이긴 하지만 이 탄력과 뿔빵으로 좀 커버를 해주는 선수인 것 같아요. 확실히 국제대회에서도 있으면 이런 경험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와, 근데 뿔빵이 진짜 좋긴 하다. 다시 한번 더 라이트 백 어택. 오우, 아, 스피드가 뿔빵이 엄청 세다. 오우, 자, 이런 득점 성공. 자, 지금 리시브 잘 됐고요. 자, 왼쪽에서도 잘 때립니다. 오른쪽 왼쪽 가릴 거 없이 잘 때리고, 본인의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점프로 탄력으로 본인이 그걸 극복을 하네요. 자, 카메룬이랑 한국이랑 한 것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2019년도 발리볼 월드컵이었죠. 요코하마에서 있었던 2019년에 있었던 거죠. 수비가 됐고 넘겼고, 자, 6번 바스코 선수. 자, 유효블록 됐어요. 자, 한국도 배구 상당히 잘하거든요. 와, 수비 좋아요. 자, 집중력 좋습니다. 자, 바스코 선수. 와, 마지막은 바스코 선수가 끝내줬네요. 와.
자, 하나 둘 뚝배기 뚝싹. 오, 박정아 선수 쪽을 잘 노렸어요. 자, 수비 됐고요. 자, 2단 라이트 백어택. 와, 잘 때린다. 솔직히 저렇게 2단 토스가 높으면 특히 백어택이 있을 때는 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타이밍 잘 맞추죠? 지금은 연타일 수밖에 없고, 와, 지금도 연타인데 약점인 부분을 잘 캐치하면서 득점에 성공했어요. 아, 근데 이런 거 보면 센스가 좀 있어요. 확실히 센스가 있는 선수라고 좀 느껴지네요. 저렇게 길게 보고 끝으로 이렇게 감아서 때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각 팀 베스트 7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삼공사는 드래프트 선수 중 키가 제일 큰 옐레나 믈라데노비치 선수를 선택하면서 디우프 선수와 비슷한 스타일의 거포형 스타일을 픽했습니다. 다음 시즌 더욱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팀이죠. 더 단단해지고 염혜선 선수와 용병 선수 그리고 이소영 선수와 얼마큼 호흡을 맞출지 상당히 또 기대가 되고요. GS칼텍스는 신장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이전 러츠 선수는 2m 6cm였죠. 바소코 선수가 신장이 작다 보니 팀에서 190cm가 넘는 사람이 없습니다. 팀 중 평균 신장이 제일 낮기 때문에 그 점을 보완할 여러 공격 형태와 유효 블로킹, 수비 포지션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시즌 제갈량, 차상현 감독이 어떤 전술과 훈련을 통해 팬들에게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흥국생명은 한국리그 경험이 있고 무난한 선수를 뽑은 듯 합니다만 국내 선수들이 커버해주지 않는다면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흥국생명이 트레이드를 통해 좀 새로운 분위기를 환기해서 다음 시즌을 준비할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박미희 감독이 어떤 배구를 보여줄지 또 상당히 궁금하네요. IBK 기업은행은 라자레바 선수의 빈자리가 좀 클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레베카 선수가 라자레바 선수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채우기 힘들어 보입니다. 결국 답은 국내 선수들이 상호 보완해주고 감독의 리더십과 전술을 통해서 아쉬웠던 저번 시즌을 기억 못하게 다음 시즌 더욱더 멋있는 모습을 IBK 기업은행 팬분들에게 보여줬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서남원 감독님 팬인데 서남원 감독님이 어떻게 팀을 운영할지 상당히 또 궁금합니다. 도로공사는 이번 시즌과 동일하게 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호흡이 완벽해질 단계라고 보입니다. 이고은 선수가 시즌 초반에는 좀 아쉬운 모습과 호흡이 잘 안 맞는 모습이 있었지만 시즌 후반에는 좋은 모습들과 좋은 호흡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는 완벽한 호흡이 기대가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하고요. 김종민 감독이 또 팀을 어떤 식으로 또 전술을 운영할지 또 궁금해 보입니다. 현대건설은 거포형 스타일의 선수를 잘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사이드 선수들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완하고 신장이 큰 외국인 선수를 잘 영입했고, 현대건설은 중앙뿐만 아니라 사이드를 통해 또 다른 공격 형태와 김다인 선수와의 호흡적인 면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0순위로 선수를 뽑았기 때문에 전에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공격과 포텐셜이 어마어마한 선수를 잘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국내 선수들의 배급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고 다음 시즌 7구단 체제로 더욱더 많은 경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남자 배구처럼 월요일 빼고 다 배구를 볼 수 있겠네요. 예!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른 분들에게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